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이슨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과 한번 공부를 해볼 내용은요. 여러분이 뭔가 기대하지 않았던 그 사물이 딱 나왔을 때 여러분이 이런 얘기 할 수 있을 겁니다. 하필 무언가라는 그런 얘기 할 수 있죠. 그래서 그 하필이라는 표현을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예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하필 다른 것도 아니고 여권을 챙기는 걸 깜빡할 뻔했어. 그렇게 여러분들 얘기를 할 수 있죠. 다른 것들은 다 챙겼다라고 생각했는데, 그쵸? 전혀 기대를 하지 않았었던 여권이라는 건 여권 무조건 챙겼을 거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겁니다. 그럴 때 하필이라는 표현 활용을 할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쵸? 두 번째 문장입니다. 내 사촌이 고장을 냈는데요. 다른 것도 아니고 뭐를? 하필 지난달에 산 태블릿을 이라는 거는 다른 건 기대 안 했는데 하필 이 친구를, 그렇게 여러분이 얘기를 할 때 하필이라는 표현 활용을 했었을 거예요. 그쵸? 세 번째 문장은요. 예측을 하지 못했어요. 다른 것들도 아니고 하필 그거를 사올지를 이라는 거는 전혀 그것은 생각하지도 못했을 때 혹은 그 상황, 그 물건 때문에 깜짝 놀랬을 때 여러분이 하필이라는 표현을 활용할 수가 있죠. 네 번째 문장은요. 왜 피자를 샀어? 하필 다른 것도 아니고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때 자꾸 하필이라는 거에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표현을 영어로 얘기를 해야 되니까요. 그쵸? 왜 파란색이야? 하필 다른 색도 아니고. 사실 이건 굉장히 제가 많이 얘기를 할 수 있는 표현이에요. 여러분들 방송에서 파란색이 이제 빠지거든요. 뭔가 문제가 생깁니다. 크로마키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래서 아, 왜 산 게 파란색이 하필 다른 색도 아니고, 그렇게 여러분들 얘기를 할 수도 있을 텐데 하필이라는 거는 여기 말씀드렸던 것처럼 많은 물건들 중에서, 그쵸, 가장 기대를 하지 않았었던 것들에서, 그쵸, 그런 것들이 언급이 됐을 때는 하필이라는 표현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순은 이렇게 얘기를 해주세요. 바로 여러분의 대상, 그 언급된 대상을 얘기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핵심입니다. 바로 of all things라는 거는 다양한 것들 중에서 하필 이것이냐라는 그런 얘기를 우리가 할 때, 그쵸, 바로 물건 하고 나선 of all things라고 얘기를 해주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깜빡할 뻔했다라는 느낌은 be about로 얘기를 하면 되니까 I was about to forget이라고 얘기를 하면 깜빡할 뻔했어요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뭐라는 것을 챙기는 것을 깜빡할 뻔했답니다. 근데 챙기는 게 뭐래요? 그쵸, 바로 passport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bringing a passport라고 하고 문장이 끝나면 됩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강조하는 게 없어요. 그냥 깜빡할 뻔했어요. 그냥 여권 챙기는 거를. 그런데 다른 것들도 아니고 하필 여권 챙기는 걸 깜빡할 뻔했다라고 해서 그 여권을 확실하게 강조를 해줄 때는, 그쵸? 제가 어떻게 얘기를 하시면 된다? 사물 하고 나선 of all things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 다른 것들은 당연히 챙겼을 것이고 무조건 챙겼을 것 같은 여권을 챙기지 않았을 때, 그쵸? 그럴 땐 하필 여권을 챙기는 걸 깜빡했어 라고 그렇게 여러분이 얘기를 할 때 여러분들, 그쵸? 바로 무엇 of all things를 얘기를 해주시면 되세요. 그럼 두 번째 문장부터는 여러분이 쉽게 쉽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 사촌이 고장을 냈으니까 my cousin broke. 무엇을 고장 냈대요? 태블릿이죠. 그런데 하필 지난달에 산 태블릿입니다. 일단 하필이란 얘기 빼보고 할게요. The tablet I bought, that I bought last month라고 해서 내가 지난달에 산 태블릿을 이라고 하고 문장이 끝나도 돼요. 그런데 하필 그 태블릿입니다. 강조가 됐어요. 그럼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하시면 된다? 그쵸? 바로 the tablet 하고 나서는 of all things라고 하면 조금 더 강조를 해서 다른 것들도 아니고 하필 이 친구를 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저는 예측을 하지 못했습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I wasn't expecting 이라고 얘기를 하시면 될 거예요. 근데 무엇 하는 것을 예측하지 못했대요? 그것을 사는 것을 이라고 얘기를 하면, 그쵸? 바로 you to get that 해서 you to buy that one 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문장이 끝나면 하필이란 얘기가 없어요. 그런데 하필 그걸 샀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때는, 그쵸? 바로 사물 하고 나선 그렇습니다. 바로 of all things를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것, 근데 그게 뭐다? 다른 것들도 아니고 그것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때, 그쵸? 바로 하필 다른 것도 아니고 그것 할 때는 여러분들 something 하고 나선 of all things를 가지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왜 피자 샀어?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는, 그쵸? Why did you buy pizza? 혹은 Why did you get pizza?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하필 다른 것들도 아니고 왜 그걸 샀냐라고 강조해서 얘기를 할 때는, 그쵸? 바로 pizza 하고 나서는 of all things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 다른 것들도 아니고 왜 하필 피자를 샀냐라고 그렇게 강조를 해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우리 마지막 문장. 왜 파란색이야? 하필 다른 색도 아니고 라는 얘기지만 아까 전에는 계속 여러분들 완벽한 문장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무조건 완벽한 문장으로 얘기를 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얘기를 하셔도 괜찮아요. 바로 why something 해서 왜 파란색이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되고 아니면은 why that one 이렇게 강조를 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얘기를 해도 된다라는 점까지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무조건 완벽한 문장이 아니어도 된다. 그러니까 왜 피자야? 할 때 그냥 why pizza 하고 나선 of all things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셔도 되는 부분이에요. 꼭 완벽한 문장 할 필요 없다라는 거. 자, 그러면은 왜 다른 것들도 아니고 하필 이런 거야? 라는 거를 이제 상황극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어, 뭐 사왔어? 뭐야? 피자야? 아, 나 어제 피자 먹었단 말이야. 하필이면 어떻게 피자를 사갖고 오냐, 넌? 어, 그랬어? 아니, 나는 형이 뭐 아무 얘기도 안 해가지고 난 몰랐지. <laughs> 아니, 야, 어떻게 그 많은 것들 중에서 그 피자 그거를 사올진 나 진짜 예상하지도 못했지. 에이, 이거 피자 사왔는데 어떡해. 그리고 이거 형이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 그냥 먹자, 형. 자, 그럼 우리 상황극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친구들끼리는 이렇게 그냥 티격태격 다툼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야, 너는 왜 다른 것도 아니고 피자를 사왔어? 나 그거 어제 먹었단 말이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때, 그쵸? 다른 것들도 아니고 피자를 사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때는 그렇습니다. 바로 Why did you buy pizza? 하고 나선 of all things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서 강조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Why did you buy pizza of all things? I had it yesterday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야, 네가 아무 얘기 안 했잖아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Oh really? You didn't say anything. 아무 얘기도 안 했으면서 라고 얘기를 했더니 야, 다른 것들 중에 네가 그걸 사올 거다라고 난 전혀 예측 못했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I wasn't expecting you to get that one of all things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I wasn't expecting you to get something of all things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 그쵸? 다른 것들도 아니고 네가 그거를 사올 거다라고 전혀 예측 못했지 라는 표현도 여러분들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랬더니 야, 이거 네가 제일 좋아하는 피자잖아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Oh, come on, this is your favorite pizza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었어요. 자, 오늘 수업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여러분들, 다른 것들도 아니고 내가 제일 예측하지 않았었던 그 무언가를 언급할 때는, 그쵸? 하필 무언가, 하필 그거라는 표현으로, 그쵸? 바로 무엇 of all things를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